지금 대한민국 가정의 저녁 식사 시간은 무서울 만큼 조용합니다. 환갑이 넘은 아버지는 여전히 택시 운전대를 잡고 오십 대 어머니는 식당 주방으로 출근하는데 정작 대학까지 나온 건장한 이십 대, 삼십 대 아들은 방문을 걸어 잠그고 나오지 않습니다. 부모님은 혹여나 자식기가 죽을까봐 취업은 어떻게 돼가니 라는 말조차 꺼내지 못하고 자녀는 죄인이라도 된 것처럼 밥만 먹고 황급히 방으로 숨어버리는 이 숨막히는 풍경. 이게 과연 남의 집 이야기일까요? 우리는 지난 삼십 년간 공부해서 대학만 가면 인생이 풀린다는 말을 종교처럼 믿어왔습니다. 그 믿음 하나로 부모님은 노후 자금을 털었고 학생들은 청춘을 바쳤습니다. 그런데 막상 사회에 나와보니 어떻습니까? 우리가 손에 쥔 건 성공 보증수표인 줄 알았던 졸업장이 아니라 당장 이자부터 갚아야 하는 학자금 대출 통지서와 경력직만 뽑는다는 차가운 채용 공고뿐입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충격적인 숫자가 있습니다. 일할 능력이 있는데도 그냥 쉰다는 이른바 쉬었음 청년 인구가 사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더 끔찍한 건 이들 중 절반 이상이 우리가 그토록 가고 싶어 했던 사 년제 대학 졸업자라는 사실입니다. 고등학교 졸업장만 있어도 공장에 취직해 집 사고 차 샀던 부모님 세대의 성공 공식은 이천이십오 년 오늘 완벽하게 박살났습니다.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우리는 왜 단군 이래 가장 똑똑한 세대를 키워놓고 정작 그들을 단군 이래 가장 가난한 백수로 만들고 있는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사 년제 대학 졸업장이 어쩌다 휴지 조각보다 못한 신세가 되었는지, 그리고 뉴스에서는 절대 말해주지 않는 고학력 빈곤층의 진짜 원인을 뼛속까지 파헤쳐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신다면 여러분의 자녀 혹은 여러분의 미래는 저 방문 속에서 연경 나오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먼저 냉혹한 계산기를 한번 두들겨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하기 위해 쏟아부은 돈, 과연 얼마일까요? 국립대와 사립대 평균 등록금을 섞어서 계산해봐도 일 년에 약 팔백만 원, 사 년이면 삼천이백만 원입니다. 여기에 지방에서 서울로 혹은 자취를 하며 학교를 다녔다면 월세와 생활비로 월 백만 원은 우습게 깨집니다. 일 년에 천이백만 원, 사 년이면 사천팔백만 원이죠. 이것만 합쳐도 벌써 팔천만 원이라는 거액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비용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기회비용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스무 살의 대학 대신 바로 생업 전선에 뛰어들어 최저시급만 받고 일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천이십오 년 최저시급 만 삼십 원 기준으로 주 사십 시간씩 사 년을 일하면 연봉이 약 이천오백만 원, 사 년이면 일억 원을 벌 수 있습니다.
결국 대학 졸업장 하나를 따기 위해 우리는 실제 들어간 돈 팔천만 원에 벌 수 있었던 돈 일억 원까지 합쳐 총 일억 팔천만 원이라는 막대한 비용을 지불한 셈입니다. 지방 아파트 한 채 값에 육박하는 이 엄청난 비용을 치렀다면 그에 상응하는 결과가 있어야 합니다. 과거에는 그게 가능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아니 이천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대졸 타이틀은 중산층으로 가는 특급 티켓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일억 팔천만 원짜리 티켓을 들고 사회에 나왔더니 기다리고 있는 건 월 이백만 원짜리 계약직 아니면 편의점 아르바이트뿐입니다. 투자 수익률로 따지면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사기 수준의 폭락입니다. 주식이나 코인이 이렇게 떨어졌다면 나라가 뒤집혔을 텐데 왜 우리 인생이 걸린 이 문제는 다들 침묵하고 있는 걸까요? 이 현상을 이해하려면 우리가 처한 글로벌 도미노 현상을 봐야 합니다. 지금 전 세계는 학위 인플레이션의 늪에 빠졌습니다. 과거에는 대학 진학률이 삼십 퍼센트 수준이었기에 대졸자가 희소성이 있었습니다. 희소하니까 비쌌죠. 하지만 현재 대한민국의 대학 진학률은 칠십 퍼센트를 웃돕니다. 개나 소나 다 대학을 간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대졸자가 시장에 넘쳐납니다. 경제학의 기본 원리, 공급이 많으면 가격은 떨어진다. 이 잔인한 법칙이 노동시장에 그대로 적용된 겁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대학들의 뻔뻔한 민낯입니다. 학령 인구가 줄어서 초등학교는 문을 닫는 판국인데 대학 정원은 요지부동입니다. 왜일까요? 대학 입장에서 학생은 학문을 배우는 제자가 아니라 사 년 동안 등록금을 내주는 고객이기 때문입니다. 취업이 되든 말든 사회에 나가서 굶어 죽든 말든 일단 입학시켜서 사 년치 등록금만 챙기면 그만이라는 식의 학위 공장들이 전국에 널려 있습니다. 교수님들은 강의실에서 너희는 이 나라의 리더가 될 인재다 라고 말하지만 정작 학교 문 밖을 나서는 순간 그 인재들을 받아줄 리더 자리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여기서 잠시 소름 끼치는 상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지방사립대를 졸업하고 이 년째 취업 준비를 하는 스물여덟 살 청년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아침 아홉 시, 부모님이 모두 출근하신 뒤에야 느지막이 눈을 뜹니다. 일찍 일어나봤자 할 게 없으니까요. 식탁 위에는 어머니가 차려놓고 간 식은 밥과 김치찌개가 있습니다. 밥을 먹으며 습관적으로 채용 사이트 앱을 켭니다. 경력 삼 년 이상, 석사 우대, 영어 능통자. 신입을 뽑는다는 공고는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고 그나마 있는 건 최저시급에 가까운 파견직뿐입니다. 내가 이러려고 사 년 동안 그 고생을 했나? 자괴감이 밀려옵니다. 그때 휴대전화가 울립니다. 친구 녀석입니다.
야, 나 이번에 배달 시작했는데 지난달에 오백만 원 찍었다. 너도 그냥 이거 해라. 친구의 말에 자존심이 상해서 난 공부할 거야 라고 끊었지만 마음 한구석이 무너져 내립니다. 도서관에 가서 토익 책을 펴지만 글자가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저녁에 퇴근하신 아버지가 굽은 등으로 들어오시며 묻습니다. 용돈 좀 줄까? 그 말에 울컥 화를 내며 방으로 들어와 버립니다. 이게 과연 상상 속의 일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 어딘가에 있는 사십만 명의 청년들이 겪고 있는 피가 마르는 현실입니다. 우리는 이 비극이 어디서 왔는지 역사적 데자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옆 나라 일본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일본의 거품 경제가 꺼지면서 취업 빙하기가 찾아왔습니다. 당시 일본의 명문대를 나온 수많은 청년이 정규직 자리를 얻지 못하고 편의점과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는 프리터족이 되었습니다. 그때 일본 기성세대는 그들을 보며 요즘 젊은 것들은 끈기가 없다, 눈높이가 너무 높다 라며 비난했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지 아십니까? 그 청년들이 지금 오십 대가 되었습니다. 평생 정규직을 가져보지 못해 저축도 없고 연금도 없는 빈곤 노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팔십 대 부모의 연금에 기생해 사는 팔십, 오십 문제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걷고 있는 길이 바로 이 길입니다. 지금의 청년 실업 문제를 개인의 노력 부족으로 치부한다면 이십 년 뒤 대한민국은 거대한 빈곤의 수용소로 변할 것입니다. 하지만 뉴스에서는 이런 구조적인 문제를 절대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저 청년 일자리 예산 몇 조 원 투입, 해외 취업 장려 같은 뜬구름 잡는 소리만 반복합니다. 정부가 발표하는 실업률 통계에도 맹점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그냥 쉬었음 인구는 구직 활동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업률 통계에 잡히지도 않습니다. 통계상으로는 실업자가 아닌데 실제로는 백수인 유령 청년들이 사십만 명이 넘는다는 겁니다. 이들은 사회안전망의 사각지대에 방치된 채 서서히 고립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답답한 현실 속에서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미 사 년제 대학을 나왔는데 졸업장을 찢어버릴 수도 없고 시간을 되돌릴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해결책은 존재합니다. 가장 먼저 깨야 할 것은 사무직 화이트 칼라만이 성공한 인생이라는 낡은 고정관념입니다. 지금 시장의 판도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챗지피티가 사무직의 업무를 빠르게 대체하고 있습니다. 반면 에이아이가 절대 대체할 수 없는 현장 기술직, 몸을 써서 가치를 창출하는 직업들의 몸값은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도배, 타일, 인테리어 필름 같은 기술을 배우는 이십, 삼십 대 청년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공부 못해서 하는 일이라며 무시받던 기술직이 이제는 월 천만 원 버는 기술직으로 재평가받고 있습니다. 명문대 졸업장을 걸어두고 대기업 입사만 바라보며 오 년을 허비하는 것보다 남들이 꺼리는 기술을 일 년 동안 확실하게 배워서 내 사업을 시작하는 것이 훨씬 더 빠르고 안전한 성공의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학벌이라는 간판보다 대체 불가능한 기술이라는 실력이 진짜 자산인 시대가 온 것입니다. 물론 십수년간 펜만 잡았던 손으로 공구를 잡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대학까지 나왔는데 몸 쓰는 일을 해야 해? 라는 주변의 시선이 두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남의 시선은 내 쌀독을 채워주지 않습니다. 진짜 부끄러운 것은 땀 흘려 일하는 것이 아니라 허울 좋은 졸업장 하나 믿고 부모님의 등골을 파먹으며 방 안에 숨어 있는 것입니다. 또한 지금 대학 진학을 앞둔 학생들과 학부모님들도 전략을 완전히 수정해야 합니다. 무조건인 서울 사 년제가 정답이 아닙니다. 앞으로의 대학은 간판을 따러 가는 곳이 아니라 철저하게 네트워크와 전문 지식을 얻으러 가는 곳이어야 합니다. 그 대학을 나왔을 때 내가 얻을 수 있는 구체적인 직무 역량이 무엇인지, 졸업생들이 실제로 어디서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데이터로 검증해야 합니다. 단순히 남들 다 가니까 라는 이유로 대학을 선택하는 건 일억 팔천만 원을 길바닥에 버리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영상을 마무리하며 지금 이 시간에도 좁은 방 안에서 모니터 불빛에 의지해 불안한 미래와 싸우고 있을 청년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이 고통은 여러분이 못나서가 아닙니다. 사회가 만들어 놓은 대학 만능주의라는 시스템이 수명을 다했기 때문에 발생한 구조적인 재난입니다. 그러니 제발 스스로를 자책하며 방 안으로 숨지 마십시오. 세상이 말하는 정답이 틀렸다면 내가 새로운 답을 쓰면 됩니다. 졸업장은 종이 쪼가리가 되었을지언정 여러분의 인생까지 휴지 조각이 된 것은 결코 아닙니다. 세상이 정해놓은 트랙에서 내려오는 용기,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을 선택하는 결단력, 어쩌면 그것이 이 혼란스러운 시대를 돌파할 유일한 스펙일지도 모릅니다. 저 또한 여러분이 그 새로운 길을 찾는 과정에서 가장 날카롭고 현실적인 정보를 무기처럼 쥐어드릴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굳게 닫힌 방문을 여는 작은 열쇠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